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오늘은 삼월의 첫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 삼일절 겸해서 삼월 일일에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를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고 있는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일 기 팹 공장이 조기 착공할 수 있도록 용인시에서는 원스톱으로 지원하겠다는 그러한 내용이 나와 있어서 그 내용을 정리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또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내용을 정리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용인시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일 기 팹 공장을 조기 착공할 수 있도록 원스톱으로 지원을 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네 개의 팹 공장이 건설이 되는데 그 중에 여기 일 기 공장을, 일 기 공장을 여기는 지금, 어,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고 여기가 바로 네 개의 팹이 건설되는 공장 현장인데 그 중에서 여기 일 기 공장을 조기 착공할 수 있도록 용인시에서 원스톱으로 지원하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제 삼월 들어서서 이천이십사 년 금년 말까지 여기에 대해 있는 토목공사를 완료하고 내년 삼월에 여기 조기에 그 공사를 착공할 수 있도록 원스톱으로 지원하겠다는 것이 바로 용인시의 계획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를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어, 용인 그 반도체 클러스터가 연면적 삼백육십칠 평방미터, 인천공항의 일, 이 터미널을 다 합쳐도 그의 두 배가 넘는 그러한 공장 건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건축허가 티에프팀을 만들어서 킥오프 회의를 했던 내용을 오늘 말씀을 드리겠는데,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업단지 조감도가 되겠습니다. 이 엄청난 공사를 하기 위해서 용인시가 원스톱 시스템으로 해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겠다는 것이 오늘의 주요 내용이 되겠습니다. 용인특례시가 처인구 원삼면, 독성리, 고당리, 중릉리 일대에 백이십육만 평의 네 개의 팹 공장을 그는 짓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내에 건설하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일 기 네 개 중에서 일 기 팹 공장을 조기에 착공할 수 있도록 건축 허가 업무에 대해서 원스톱으로 지원에 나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사진에 보시는 바와 같이 네 개의 이 팹 공장이 하루빨리 착공에 들어가야 되는데, 어, 그 내용을 일본의 경우를 비교도 해봐서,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여기 나와 있다시피 미국, 일본 등 선진국이 반도체 산업의 주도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국가 차원에서 관련 기업들을 적극 지원하는 상황에서 우리 한국도 반도체 기업들이 경쟁력을 가질 수 있도록 초대형 건축물 신축에 필요한 인허가 업무를, 그러니까 여기 SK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의 그러한 초대형 그러한 그 공장을 짓는 데 있어서 인허가 업무를 최대한 신속하게 처리하기 위해서 그러한 티에프 팀을 만들고 킥오프를 한다는 겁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모습은 용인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의 개발 현장, 어, 이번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까지 엄청난 이런 대역사의 토목공사가 완료가 돼야 내년 삼월에 그 일기 팹 공장 착공이 들어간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어, 대한민국 최고의 토지투자처 용인 안성에 대해서 스페셜 특강을 마련했습니다. 조, 아, 용인 안성시의 좋은 땅 찾는 방법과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이 스페셜 특강은, 어, 이천이십사 년 그 삼월 칠일하고 삼월 달에도 매주 목요일에 강의를 시작을 하겠는데, 강의 장소는 영동고속도로 양지아이씨 사거리 코너가 되겠고요. 교재는 자, 여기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저의 저서를 증정을 하면서 교재비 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강의 시간은 오후 두 시부터고요. 수억 원의 가치에 버금가는 이 강의를 한번 여러분들이 들어보시면은 용인시 토지투자에 대해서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이런 분들이 강의를 꼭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이라든지 용인 안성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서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은 이 강의를 들으시면서, 이 강의를 들으시려고 한다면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 저의 전화번호거든요. 여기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셔서 사전 예약을 하시면은 강의를 들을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어, 용인 안성토지 스페셜 특강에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시고 또 많은 그런 용인시 토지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토지 특강을 한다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건축허가 티에프팀 킥오프 회의를 개최한 자리에서 총괄 단장을 맡은 그 주택국장은 이번 일기 팹은 사업자가 계획한 인허가 소요기간만 일 년이 넘는데 기존 공무원들의 인허가 일정으로 계산하면 두 배가 넘을 수도 있다고 하면서 일본이 오 년으로 예상했던 티에스엠씨, 대만의 티에스엠씨 잘 아시죠? 구마모토 공장을 이십이 개월 만에 완공한 만큼 우리도 팹을 최대한 신속히 건설할 수 있게 지원해야 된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금년에 토목공사를 마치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 달서부터 이제 일기 팹 공장을 시작을 해서 이 년 안에 우리가 일기 팹 공장을 완성을 해야 된다는 그, 그 내용이 주 내용이 되겠습니다. 내년도에 그 일기 팹 공장이 그 건축이 된다고 한다면은 엄청난 인원이 들어와야 됩니다. 만 오천 명 내외의 그러한 현장 산업전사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러한 그 현장 직원들이 들어오면은 과연 용인 원삼면, 고당리, 죽록리, 독성리 일대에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직주락도 같이 병행이 되는데 아직까지 그런 부분들이 좀 미미한 상태라는 것도 용인시가 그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그 산업단지 개발뿐만이 아니라 주변 지역도 어떻게 효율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지 이런 방법도 그 연구를 해야 된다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도로 문제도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습니다. 용인시가 이처럼 티에프까지 구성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일기 팹 건축 인허가를 지원하려고 하는 것은 기존의 지금 현재의 방식으로는 허가 일정을 단축하는 것이 불가능할 정도로 이번 건축 규모가 방다, 방대하기 때문에 티에프팀을 구성해서 신속하게 처리한다는 방침이 되겠습니다. 자, 일기 그 팹 공장 건설이 내년 이제 삼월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용인 일기 프로젝트는 거대한 팹을 비롯해서 대형 그냥 폐수 정화시설, 발전소와 발전기, 통합 자재 창고를 포함한 생산지원시설, 대규모의 지원동, 기숙사와 어린이집 등을 포함한 상생협력시설, 전체 팹에 연결된 공동구와 공통가구, 그 가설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토지이용계획 도면이 나와 있는데 여기에 나와 있는 각종 전기, 배수, 쓰레기 매립장이라든지 정화시설이 여기에 시설이 또 들어오고 이쪽에 일기 팹 공장이 건설이 된다고 한다면은 엄청난 현장 인력이 필요하면서 그러한 현장 인력이 들어옴으로써 직주락이라고 하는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 도로 문제 이런 것들이 하기 위해서는 건축 인허가 문제 등을 원스톱 시스템으로 할 수, 그, 해야 된다는 것이 용인시의 방침이어서 이러한 티에프팀을 구성해서 최대한으로, 어, 행정력을 지원한다는 방침이 되겠습니다. 팹 건축은 백육십만 평방미터 규모의 팹 한 동과 칠십구만 평방미터 규모의 생산지원시설, 사무실, 상생협력센터, 기숙사 등 연면적이 삼백육십칠만 평방미터에 달하기 때문에 이는 인천공항의 일, 이 터미널을 합한 면적의 두 배가 넘는 거대한 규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서는, 어, 이러한 용인시에 관련돼서 용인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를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는 연구소라는 것을 알아두시면서 용인시 토지 투자에 관한 특강도 매주 목요일에 실시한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천이십칠 년에 일기 팹을 가동, 그러니까 완성을 해서 가동을 하기 위해서는 연내에 금년입니다. 건축 허가를 마치고 내년 삼월에 착공할 계획입니다. 이런 엄청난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의 팹 공장을 지을 계획에 대해서 용인시가 적극적으로 지원을 나서겠다는 겁니다. 용인시는 사업자 측의 건축허가 신청이 오는 시월로 예정돼서 그때부터 건축허가 업무를 원스톱으로 지원하더라도 건축물 안전영향평가나 지하 안전영향평가, 경관심의, 특수구조물 구조안전심의 등 제반평가와 심의 등을 진행하려면 계획된 일정을 맞추는 게 쉽지 않다고 판단을 해서 건축허가 신청 전부터 사업자 측과 소통하여 기존 증, 충족 여부나 보완사항 등을 판단할 방침입니다. 세계적인 반도체를 꿈꾸고 있는 용인시에서 그 중에 하나인 백이십육만 평 개발되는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다시 한번 금년에 토목공사를 마치고 내년 삼월에 일기 팹의 중, 그 착공이 들어간다는 그 사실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날 회의에서 사업자 측으로부터 에스케이하이닉스 일기 팹의 단지 개요와 인허가 일정, 건의사항 등을 착취, 그 청취하고 시, 용인시가 정책적으로 지원할 사안 등을 논의를 했습니다. 용인시는 이번 회의를 시작으로 해서 매월 정기회의를 열어서 사업자의 애로사항 해결 방안을 강구하고 소방서, 경찰서 등 외부 협의기관을 방문해서 협조를 요청할 계획입니다. 용인시는 함께 만드는 미래, 용인 르네상스를 꿈꾸면서 세계적인 용인 반도체 도시로 발돋움하기 위해서 이상일 용인시장을 비롯해서 용인시 전체가 원스톱 시스템으로 해서 이러한 티에프팀을 가동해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착공에 대해서 적극적인 행정 지원을 지원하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와는 별도로 대규모 건축공사가 시작된 대규모 공사의 인력 출퇴근에 그 차질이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에 진입도로, 이거 참 중요합니다. 진입도로의 개설과 주차장이나 자재 적치장 확보, 통근버스 운행 등을 협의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사진이 나오고 있으면서 용인시는 세계 주요 선진국이 사활을 걸고 반도체 산업을 육성하고 있다는 이 냉혹한 현실을 자각하고 이 자리에서 참석한 모두가 한국 반도체 산업의 초격차 유지를 위해서 무엇이든지 기여하겠다는 각오로 임해달라고 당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용인시는 주택국장을 총괄단장으로 건축과장과 인허가 관련된 주요 부서의 실무 담당 팀장들로 건축허가 티에프를 구성한 그러한 사진의 모습. 자, 여기 주택국장과 함께 용인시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팹 공장에 대한 조기 착공을 위한 건축허가 티에프 Kick-Off 회의를 하는 사진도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용인시는 이제 앞으로 세계적인 반도체 공장으로서 발돋움하기 위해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일기 팹 공장의 그러한 건축, 건설을 그 원스톱 시스템으로 지원하기 위해서 어, 조기 착공을 또 하기 위해서 이러한 티에프팀을 만들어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세계 반도체의 최고의 반도체 클러스터가 되기를 어, 저 역시도 염원하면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삼월 일일 삼일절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내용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 반도체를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용인 땅에 대해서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매주 목요일마다 특강도 실시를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참여가 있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